안녕하세요. 울산 HD 팬 여러분, 최강민입니다. 일단 팀을 떠나게 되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저에게 있어서 울산 HD라는 곳은 현대고 때부터 꿈꿔오고 특별하게 생각했던 팀이었습니다. 그런 팀에서 제가 프로 첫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, 데뷔전과 데뷔골, 또 좋은 선수들과 함께 정말 많은 걸 배우고 성장하는 시기였던 것 같고,
올랐을 때 사실 아무 생각 안 들었어. 그냥 머릿속이 하얗고 그냥 싱숭생숭해.
K리그 1 첫 우승이라는 것을 선수들과 그리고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. 2년이라는 이런 짧은 시간 동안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모든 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렇게 떠나더라도 멀리서 응원하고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더 성장하고 노력할 테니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